자, 이번 문제는 조건을 한번 보시면 g 닷 에프엑스가 x가 됐어. 자, x가 됐다는 얘기는 뭐 항등함수가 됐다는 얘기니까 둘이 어떤 관계야? 둘이 역함수 관계가 된다. 서로 서로의 역함수가 된다는 얘기고 g 닷 지에이가 삼일 때 a 값을 계산하라고 했어. 자, 그러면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 얘 a가 삼일 때라고 했고 이 g는 f의 역함수라 그랬거든요. 자, 그리고 이 식을 우선 뭐 정리를 먼저 한다면 앞에다가 g 인버스를 더 합성을 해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 앞에도 g 인버스를 계산해 주자. 그러면 g 인버스의 g 닷 지에이 이렇게 되겠죠. 는 g 인버스의 삼인데 얘는 결국 뭐가 되겠어? 항등함수가 되겠죠. 그렇다면 남는 건 지에이는 g 인버스의 삼이다. 이런 관계식이 성립이 되고 다시 얘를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다시 g 인버스를 합성을 해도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 앞에도 g 인버스를 합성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적어주면 g의 a는 g 인버스의 g 인버스의 삼이 된다는 얘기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얘는 항등함수니까 그냥 a가 된다는 얘기죠. 맞지? a가 되고 얘는 우리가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지금 g와 f는 g와 f는 서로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g 인버스는 f랑 같다는 얘기야. 맞지? 그렇다면 얘는 f 닷 f라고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러면 a는 결국 f 닷 에프 삼으로 계산해주면 돼서 자, 에프 삼을 먼저 계산하면 얘가 삼이니까 지금 어, 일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죠. 그래서 x에다 삼을 넣게 되면 어, 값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구 플러스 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되고 다시 에프 마이너스 삼 계산해야 되겠지? 에프 마이너스 삼은 얘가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에다가 넣어주셔야 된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이에 넣게 되면 마이너스 삼, 여기에다가 어, 여기 그냥 쓸게. 마이너스 삼, 얘는 여기다 삼, 마이너스 삼 넣으니까 플러스 육이 되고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그 다음 이가 돼서 구 더하기 육 더하기 이가 되는 거니까 십칠이 되겠네요. 정답은 십칠이 되겠다. 얘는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또 어떻게도 할 수 있냐면 G 지에이는 삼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어, 얘가 조금 이상하게 적혔네요. 다시 한번 적을게요. G의 지에이가 삼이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얘는 지금 inverse 되는 건 알잖아요. 맞지? G의 A는 삼이다. 그러면 에프삼이 결국 지에이랑 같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에프삼은, 에프삼은 우리가 여기에서 아까 구했잖아요. 에프삼은 얼마였어? 마이너스 삼이었다고요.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다시 얘를 표현하면 G는 또 뭐랑 같다 그랬어? G는 F 인버스랑 같다 그랬으니까 F inverse A는 마이너스 삼이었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에프 마이너스 삼이 A가 된다는 얘기다. 그래서 이 A 값을 우리가 여기에 구하듯이 이렇게 구해줘도 되겠다. 요게 뭐 식은 그렇게 어, 많진 않은데 군데군데 좀 생각해줘야 되는 게 있어서 어, 요거는 선생님 나중에 좀 풀어줬는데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겠죠.